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14장입니다. 제목은 청함을 받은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바리새인의 집에 음식을 드시러 가셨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리에 앉으셨고 예수님 앞에는 수종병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수종병 있는 사람의 병을 고쳐주시고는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베푸셨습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도 가르침을 베푸셨습니다. 잔치에 청함을 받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잔치를 위하여는 사람들을 어떻게 청해야 하는지 가르침을 베푸셨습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제1021화 누가복음 14장 1절부터 35절까지 낭독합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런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누가복음 14장 1절부터 35절까지 낭독하였습니다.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떡 잡수시러 가셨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리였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떻게 하는지 엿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앞에 수종병 든 사람이 있었는데 그 병을 고치는지 안 고치는지 사람들은 눈여겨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라고 질문하시고는 사람들이 잠잠하자 안식일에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안식일에 빠져있는 것을 보게 되면 안식일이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수종병 든 사람을 고쳐 보내신 후에 이런 가르침을 베푸셨습니다. 7절에 보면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택함을 보시고 청함을 받았을 경우에 먼저 낮은 자리에 앉아 있다가 청함한 사람이 이리로 올라오라 하고 올라가 앉는 것이 먼저 높은 자리에 앉아 있다가 낮은 자리로 내려가라 라는 말을 듣는 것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말씀하십니다.
또 자기를 예수님을 청한 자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런 잔치를 베풀려거든 부한 자를 청하기보다는 가난한 자들을 청해서 그 가난한 자들이 다시 갚을 수 없는 상황이 될 때 비로소 너에게, 그대에게 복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15절부터는 큰 잔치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관한 비유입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는데 사람들이 그 청한 자리에 사양하여 나타나지 않습니다. 밭을 샀다고 그러고 소 5겨리를 샀으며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어떤 사람은 장가들었으니 가지 못하겠노라 하자 주인이 노하여 길과 산울가로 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와서 이 집을 채우라 라고 말씀하는 그러한 비유의 장면 속의 비유를 예수님께서 베푸시면서 청함을 받은 사람들은 많으나 그 청함에 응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계속해서 잔치에 참여하신, 음식 먹는 자리에 참여하신 예수님께서 그 잔치와 관련하여서 교훈을 베푸시고 계셨습니다. 25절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예수님이 가시는 길마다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그야말로 잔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잔치 속에서 사람들의 인파 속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은 잔치와도 같은 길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온전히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자신을 희생하며 따라가는 사람들이 과연 몇 명이 있을까요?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앞일을 내다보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여 주님의 길을 받들어 섬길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길, 또 예수님과 함께 가는 길은 끝까지 가는 길이지 중간에 가다가 힘들면 주저앉고 포기하는 그런 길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잔치하는 길입니다. 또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길입니다. 하지만 당장에는 외로워 보이고 힘들어 보이고 희생이 너무 큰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가다 보면 예수님의 그 잔치의 길에 마지막에 진정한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길에 잔치에 부르시고 또 주님의 길을 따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저 잠시 따르다가 멈추는 그러한 따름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온전히 주님을 끝까지 따르겠사오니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